안녕하세요. 주몽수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좀 색다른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부당해고 구제 신청입니다. 이게 여러분들은 그 부당해고하고 상당히 먼 것 같아도 제가 공인 노무사로서 많이 지켜볼 때 이런 기업체에서 굉장히 부당해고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 2016년도의 자료에 따르면 부당해고돼서 그 노동위원회에다가 부당해고 구제 신청한 사건이 13,000건이 접수됐고 처리됐다고 그럽니다. 13,000건이면 굉장히 많은 빈도입니다. 사실 이 부당해고 직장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부당해고가 안 당해야 되고, 또 일반적으로 그냥 권고사직이나 아니면 또 회사로부터 일정한 보상금을 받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어떤 회사하고 어떤 마찰이 생기면은 뭐 본인은 잘했더라도 서로가 맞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부당하게 뭐 해고나 아니면 감봉, 또 강등, 또 한직으로 물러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에 우리나라에서는 그 노동법에 특히 근로기준법, 거기에서 특히 그 근로기준법 23조에는 정당한 사유 없이 근로자에 대해서 해고나 강등이나 정직 등 이런 부당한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그 노동부를 상대할 때 노동청은 뭐고 노동위원회가 뭔가 이렇게 혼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노동청은 말 그대로 경찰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. 이 노동청 근로기준법은 어떤 형사처벌의 대상이기 때문에 근로감독관이 그 사법경찰권의 어떤 그런 권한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각 전국적으로 한 56개의 노동청이 있는데 이 노동청은 경찰서라고 하면 됩니다. 이에 반해서 심판 기능하고 조정 기능이 있습니다. 이거는 법원에서 하는 건데 이 노동법이 특별법이기 때문에 각 도마다 노동위원회가 있고, 그리고 세종시에 그 중앙노동위원회가 있습니다. 이 노동위원회는 어떤 심판 기능과 조정 기능에서 어떤 법원과 똑같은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보통 부당해고를 당한 경우에는 그 3개월 내에 부당해고 당한 날부터 3개월 이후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고, 그러면은 바로 거기서 사건을 양쪽을 조사를 하고 또 어떤 서면으로 각자 주장을 하고 또 반박 논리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3개월 정도 뒤에 그 심판회의가 열리고, 심판회의에서 그 부당 해고인 경우에는 그 부당 해고로 인정이 되고 부당 해고가 아닌 경우에는 기각 결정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노동위원회 결정은 굉장히 강력해 가지고 어떤 집행력이 있고 강제 이행금 제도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그 회사가 재심 신청하더라도 노동위원회가 끝까지 그 대법원까지 갈 때 대신 싸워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근로자는 돈이 안 들고 자기 구제 신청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돈이 든다는 것은 그 공인 노무사가 대리인으로 선임돼 가지고 활동할 때, 이럴 때는 공인 노무사를 돈을 주고 사야 되기 때문에 좀 돈이 듭니다. 그래서 우리가 법 앞에서 잠자는 사람은 법의 보호를 못 받는다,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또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는 이러한 제도를 잘 활용해 가지고 자기가 억울한 경우 당했을 때에는 꼭 저희 같은 공인 노무사한테 전화로 이렇게 물어봐 가지고 가장 합리적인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